눌렀어? 이게 시합을 해야 되잖아. 이게 시합을 하면 루틴이라는 게 있는데 루틴이 왜 나오냐? 그러니까 상황을 봐서 지금 보고 목표에 볼이 가고자 하는 게 뭐가 생겼어. 생긴 게 이제 want가 되지, want가. 그러면 그 다음부터가 이제 need가 다 시작이 돼. 그 하나 때문에. 한 가지 생각 때문에. 생각 다른 거 없어요. 목표에, 지금 상황에 목표에 볼이 가고자 하는 게 생겼단 말이야. 그러면 볼이 거기까지 가려면 제일 필요한 게 그래서 뭐냐? 거리, 방향, 타점이 들어가겠지. 타점은 언제 들어오냐? 클럽이 들어왔을 때 들어오겠지. 그러면 거기에 필요한 클럽이 들어왔단 말이야. 그러면 심상이라는 게 원하는 게 생기고, 그 다음에 아, 거기까지 거리가 얼마고 볼이 어느 방향으로 출발해서 어느 정도 탄도로 나와야 되고, 굴러가면 멀리 안 갈 거잖아. 그럼 날아서 가야 된다. 이런 거 생각을 해서 아, 몇 번 클럽이면 적당하겠다까지가 심상의 끝이고, 그럼 이게 정해졌어. 그 다음부터 이제 행동이 들어가는데, 행동에는 생각은 없을수록 좋은 거야. 없을수록 좋다는데, 근데 클럽이 들어왔을 때 아까처럼 타점이 생긴다는 게 여기고, 방향은 페이스고, 무게하고 샤프트가 거리란 말이야. 그러면 얘가 이 샤프트라는 게 생겼으면 얘를 이용하는 방법이 위아래 좌우를 반대로 쓸 수 있어야 돼요. 그러면 이거에 따라서 나는 이런 일만 해주면 얘가 일을 최대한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일만 나는 해줘야 된다는 거지. 그래서 이제 필링이 시작이 되는 게 그립에서 위아래 걸리고 좌우가 붙고, 그러면 여기서 얘는 지 혼자 못 움직이니까 내가 제일 쉬운 방법이 이렇게 느껴지고, 이때 페이스를 찾고 타점을 찾았으면 방향 전환하는 일만 해주자는 거지. 그러면 언제쯤 여기서 방향 전환 해주는 일이 실지는 안 그런데 여기서는 이렇게 이쪽 가서 걸리면 걸렸을 때 느끼고 반대로 전환만 해준다는 거지. 그러면 갈 때까지의 반대 방향으로만 전환을 해주는 게, 그러면 얘가 쓱 얻어내야지. 그러면 필링의 끝이 내가 여기서 하나, 이쪽 둘 해서 걸렸어. 걸렸을 때 위아래 좌우가 걸렸는데 이게 채 길이에 따라서 위아래보다 옆으로 걸린다는 게 이게 채 길이 때문에 좀 느낌이 바뀔 거고, 그렇게 해서 나는 여기서 방향 전환 해줬어. 그 다음에 얻어내는 게 뭐냐, 그것만 해줬는데 헤드가 쑥 하고 흘러가서 넘어갔단 말이야. 요게 필링의 끝이에요. 그러니까 내가 할 걸 해줬는데 얘가 일을 하게끔 도와주는 일을 한 거지. 여기서 하나 가고 걸리면 반대 전환. 근데 여기서 볼을 치려고 덤비는 사람은 그냥 간다고. 그게 얘가 하는 일을 못 믿는 거고, 얘가 할 일을 내가 같이 임팩트에 개입돼 버리면 이거는 별로 안 좋은 거고. 그러니까 나는 여기서 느낌상 여기서 전환만 해주지. 요 간 반대 방향에서, 그러니까 좌우가 있고 위아래가 있으니까 이거 전환이 이렇게 되지. 그러니까 요렇게도 있고 요렇게도 있는 이거를 해준다는 거예요. 이거를 손으로 직접 안 하고 하체가 해주면 제일 좋은 효과고, 그것 때문에 하체가 해줬을 때 여기는 힘없이 싹 흘러가면 끝난 거고, 그러면 얻을 거 다 얻었잖아. 아, 나는 이 일만 하자. 어디 가서, 여기 가서. 그러면 여기 페이스 있으니까, 자, 방향 찾고 무게 아까처럼 느껴져서 자, 생겼을 때, 그리고 타점까지 간격을 찾은 게 타점을 찾은 거지. 그 다음에는 내가 무슨 일만 해? 아까처럼. 근데 여기서는 직접 가버리면 볼을 건드리기 때문에 간다는 느낌만 찾고, 근데 가는데 이때는 앞뒤로지만은 아까처럼 위아래 좌우를 섞으면 45도이기 때문에 45도 움직임으로 살짝 갈 것 같고, 그 다음 반대 이쪽 45도로 가서 걸리면 전환만 해주면 얘가 임팩트 만들어내는 거예요. 이게 한 샷의 과정이에요. 시합을 가면 이걸 하자는 거지. 거기 가서 뭔가를 체크를 할 때, 그러니까 거리가 안 갔으면 필링이 잘못된 거고, 방향이 안 맞으면 내가 에이밍 이런 거를 잘못한 거라고 찾을 수가 있는데, 안 그러고 뭐가 타치가 안 나왔다, 방향이 안 좋았다, 스윙에서 찾고 시합 못 한다고. 그러니까 요 필링은 중요한 게 이걸 찾고 거리에 중요한 거지. 거리하고 거의 많이 관련이 되고, 에이밍에서는 방향하고 타점하고가 관련이 많이 되고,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임팩트 내가 손으로 쳤어. 그러면 거리가 안 갔다는 거는 필링을 잘못한 거잖아. 그러면 그게 내가 할 일을 클럽이 할 일과 내가 할 일이 구분이 안 된 거잖아. 그러면 필링에서 잘못된 거잖아. 그러니까 필링에서 내가 방향 전환만 해준 게 아니고 임팩에 내가 개입이 됐다는 거지. 그러면 좋은 결과를 못 얻는 거예요. 거리가 안 나왔으면, 그러면 아까처럼 필링은 방향 전환만 해줬는데 헤드가 싹 지나가면서 임팩트를 한 것 같아. 그러면 딱 대고 저기 보고 나면 나는 그 일만 해야 되지. 저기 보고 막 그래서 거리 맞추려고 손이 개입되는 게 아니라 클럽을 믿고 나는 방향 전환만 해준다는 거지. 그러면 이게 볼이 지가 알아서 가게. 왜? 얘가 쳐주니까.